안녕하세요. Unboxing welcome입니다. 오늘은 budget filmmaking 겸 유튜브 꼭 필요하는 알리익스프레스 블랙프라이데이 아이템들 unboxing 하겠습니다. 깔끔해졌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테이프 많이 붙였네요. 자, 오. 네, 여러분 뭘까요? 옷은 아닙니다. Green screen 하고 배경지 샀습니다. 계속 우리 집에서 찍으면은 배경이 좀 그렇잖아요. 홈 스튜디오 만들고 싶습니다. 자, 또 뭘 들어가 있어요. 자, 바로 파우치인가 뭔지 모르겠어. 배경 잡을 수 있는 그런 거, 배경도 많이 잡을 수 있는 거, 이거입니다. 여기 스탠드 있습니다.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자, 포장 제대로 왔네요. 오, 재질은 좋은데? 괜찮네요. 자, 까만색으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ripod 스키 멀리서 벗어서 길이면 이 길이로는 3개 충분할 것 같은데 아닐까요? 짠짠. 아니네, 4개 필요해요. 여기 이거 보이시지? 일단 여기 스크루, unscrew 하고 자, 이거 양쪽했으면 여기 다시 고정시켜서 됩니다. 넘어질까봐 무서운데? 이거가 뭐냐면 파우치인가 뭔지 모르겠어. 나가서 모래 가지고 여기서 넣고 웨이트입니다. 까만색이라서 토토 토이가 금방 금방 아주 금방. 자, 일단 뭔지 궁금하는 토토. 이거 뭐지? 이거 뭐지? 토토 이거 뭐지? <laughs> 놀랐어, 놀랐어. 아이고. 자, 이것도 뭘까요? 두 번째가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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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도 원천 테이프 패키지입니다. 빠밤, 아우치. 빠밤. 일단 꺼내봅니다. 무거워, 무거워. 후, 탐난다, 탐난다. 열어보겠습니다. 디퓨저도 있고 바로 조명입니다. 자, 조명을 왜 샀어요? 제가 조명 있잖아요. 조명이 있는데 근데 색깔이 다 안 맞고 그래서 제대로 맞추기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 영상 쓰는 것 바로 이 세 개입니다. 제가 벽에서 붙이는 나노리프, 그냥 조명, 그리고 자연스러운 햇빛입니다. 근데 이거로 좀 더 좋은 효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세 개입니다. 자, 이 조명은 뒤에서 보면 강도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색깔, 따뜻한지 차가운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삼각대들 3개입니다. 두투는 뒤에서 난리 치고 있어요. 자, 삼각대 3개. 아이고. 그리고 콘센트 어댑터 3개입니다. 플러그는 만약에 미국에서 산다면 아니네. 무조건 미국 거네. 아니다. 플러그는 있습니다. 다행이다. 지금 써보고 싶었으니까 못 쓸까봐 무서웠어. 또는 삼각대 위에서 각도 바꿀 수 있는 그런 마운트 3개 있습니다. 자, 조명 한번 바꿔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생겼어. 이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더 낫죠? 이렇게 똑같은 종류의 조명 3개 있는 거는 처음이라 저도 연습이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연습하고 더 좋은 결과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곡! 이거도 과연 뭘까요? 다 유튜브 filmmaking하고 관련돼 있는 거지만 뭐 이거 어디서 어떻게 여는 거지? 자, 여기 있다. 이거는 진짜 누구나 영상하거나 유튜브 하고 싶거나 필수 아이템입니다. 아, 이거 왜 열기 이렇게 어렵게 해놨어요? 아, 또 언박싱 때문에 쓰레기 많이 생기고 집이 또 개판됐네요. 자, 박스 폭행 신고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laughs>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도 들고 다닐 수 있는 바로 삼각대입니다. 이 삼각대는 조금 큰 편입니다. 튼튼하고 수십 명이 가지고 있는 삼각대라서 저는 똑같은 거 사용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올릴 수 있습니다. 꽤 높이 올라갈 수 있어요. 한 저희 키 높이까지. 자, 아무튼 또는 여기서 옆.
자, 플루이드 헤드는 항상 무조건 있어야죠. 네, 좋습니다. 튼튼하고 크고 카메라 안 떨어뜨리게 좋은 삼각대입니다. 이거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블랙프라이데이 되면 꼭 사야 하는 버젯, filmmaking 및 유튜브 필수 장비들 그런 아이템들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카메라 장비 관심이 많아가지고 언박싱하고 테크 리뷰 그런 것도 이거저거 해보겠습니다. 봐줘서 고맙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까먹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바이바이.